안녕하세요. 저는 결혼 반년 만에 남편과 이혼 이야기가 오갔던 여자입니다. 한창 깨복고 행복해야 될 신혼에 무슨 문제가 있어서 이혼을 한 해 만에 했냐고요? 남편과 제 사이로만 보자면 별다른 문제가 없습니다. 이혼 이야기가 오가게 된 건 다 시어머니 때문이었어요. 어머님의 이해할 수 없는 행동 때문에 제가 이 결혼 생활을 계속 유지할 수 있을까 없을까 심각하게 고민했거든요. 결혼 반년 만에 이혼 이야기까지 오가게 만들 정도인 저희 시어머니 이야기를 해볼게요. 남편은 어렸을 때 부모님이 이혼을 하셨고 그 뒤론 어머님이 줄곧 아들을 키워오셨습니다. 남편 말로는 어머님이 참 고생을 많이 하시면서 아들을 키우셨다고 했어요. 아버님이 같이 살 적에 한눈도 많이 팔고 집도 잘 나가시는 바람에 어머님이 엄청 마음고생이 심하셨대요. 가정주부로 평생 사시다가 이혼하고 혼자 아이를 키우며 사셨는데 이런저런 일도 많이 하시고 고생 많이 하셨다고 했습니다. 힘든 생활 속에서 어머님에게는 아들이 희망이었대요. 그리고 아들인 저희 남편도 그런 마음을 알기에 늘 어머님에 대한 안쓰러움과 고마움이 있다고 했고요. 사귀는 동안에도 그런 걸 몇 번 얘기했고 저 역시도 결혼하면 어머님께 잘해야겠다는 생각을 많이 했습니다. 결혼 이야기가 본격적으로 오가면서 저도 어머님을 종종 찾아뵀었는데 어머님도 저를 참 좋아하셨어요. 제가 살갑고 싹싹하다며 꼭 딸이 하나 생긴 기분이라고 하시면서요. 남편이 먼저 말하지 않아도 제가 먼저 어머님 찾아뵙고 연락도 드리고 잘 지내왔습니다. 그러다가 결혼 얘기가 본격적으로 나오고 같이 살 집도 구하게 되었어요. 혼수도 드리고 집도 꾸미고 그렇게 결혼 준비를 차근차근 해나가고 있었죠. 그때 어머님도 저희 신혼집을 보러 오셨고 집이 너무 예쁘고 좋다며 저보고 잘 꾸몄다고 칭찬을 하셨습니다. 그런데 다음날 어머님이 저에게 전화를 하신 거예요. 이런저런 대화를 하다가 어머님이 갑자기 그러시더라고요. 너네 신혼집에서 당분간이라도 같이 살면 안 되느냐고요. 생각지도 못한 말이라 저도 좀 당황했죠. 어머님이 집이 없으신 것도 아니고 그전까진 아무런 말씀이 없으시다가 갑자기 저희 신혼집에서 같이 살자고 하신 거니까요. 어머님 말씀은 평생 끼고 살던 아들이 이제 나가서 산다고 하니 그렇게 마음이 허섯하고 우울할 수가 없다고 하시더라고요. 자기가 평생 아들 하나만 바라보고 살았는데 이제 집이 텅 비어있다 생각하니 벌써부터 우울해서 밤에 잠도 잘 안 온다고 하시면서요. 저도 어머님을 좋아하고 잘하고 싶은 마음이 있는 건 분명하지만 같이 산다는 건 생각지도 못한 말이었기에 너무 당황스러웠습니다.
일단 연석 씨와 의논을 해보겠다고 대충 말씀드리고 전화를 끊었죠. 남편에게 물어보니 이미 어머님이 남편에게도 얘기를 하셨다고 하더라고요. 남편은 저한테 어떻게 했으면 좋겠냐 물어봤는데 저는 솔직히 말해서 어머님과 같이 살고 싶지는 않았습니다. 자주 찾아뵐 수는 있겠지만 같이 사는 건 또 다른 문제니까요. 하지만 애초에 집을 구할 때 어머님이 돈을 많이 보태주신 것도 있고 또 어머님이 좀 위태로워 보이셔서 저도 걱정이 되긴 했습니다. 그래서 의논 끝에 딱 1년만 모시고 살자고 했어요. 어머님도 1년 정도면 그래도 지금처럼의 상실감까지는 안 느끼시지 않을까 했었거든요. 남편도 고맙다고 했고 어머님께도 이야기를 전했습니다. 저희 집에서는 어머님이 너무 유난스럽다고 자식 결혼시키고 헛헛한 건 그럴 수 있지만 기어코 본인 집 놔두고 신혼집에서 같이 살아야겠느냐 하셨어요. 하지만 저는 어머님이 워낙 마음이 여리고 아들에게 의존을 많이 하신 분이라 그렇다고 도리어 저희 부모님을 설득했죠. 그렇게 결혼을 하게 되었고 어머님과 함께 신혼생활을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막상 살아보니 약간 조심스러운 것도 있었겠지만 그렇다고 엄청 불편한 정도까지는 아니었어요. 왜냐면 남편이나 저나 회사 생활을 계속했고 저는 일의 특성상 야근을 하는 날도 많았거든요. 제가 퇴근하고 오면 어머님은 이미 들어가서 주무실 때도 많았기 때문에 별로 마주칠 일도 많지 않았습니다. 퇴근하고 오면 남편과 거실에 껴안고 앉아서 영화를 보기도 하고 또 어머님이 깨실까 몰래 몰래 야식을 만들어 먹기도 했어요. 새벽 늦게까지 침대에 누워 두런두런 이야기를 할 때도 있었고 어머님이 잠드시면 조용히 나가서 밤 산책을 하거나 맥주 한잔 하고 올 때도 있었죠. 어머님이 함께 사시긴 해도 그래도 나름의 신혼은 즐기고 있었으니 별 문제가 없었습니다. 그런데 두어 달이 지났을 때였어요. 자려고 누웠는데 남편이 뭔가 우물쭈물 망설이더니 저에게 조심스레 묻더라고요. 혹시 엄마한테 서운하고 섭섭한 거 있냐고요. 저는 황당한 기분으로 그게 무슨 말이냐 되물었습니다. 아니, 시어머니랑 같이 살다 보니까 자기도 따로 힘든 게 많을 것 같아서. 저는 그냥 웃었죠. 괜찮아. 그래? 그럼 됐어. 하지만 남편은 말과 달리 뭔가 석연치 않은 얼굴이더라고요. 왜 그러는지 물어볼까 하다가 남편도 자리를 뜨는 바람에 그냥 말았습니다. 그런데 얼마 뒤 남편이 회식을 하고 돌아온다고 했는데요. 술에 잔뜩 취해서는 침대에 가만히 앉아있는 겁니다. 얼른 씻고 안 자냐고 했더니 남편이 그러더라고요.
여보, 우리 엄마랑 같이 사는 거 많이 불편하지? 또 그러는 겁니다. 또다시 그러니까 저도 뭔가 이상하더라고요. 저는 힘들다고 한 적도 없고 그런 내색을 한 적도 없는데요. 왜 자꾸 힘드냐 그래. 시어머니랑 같이 사니까 스트레스 많이 받나 싶어서. 아니라고 했잖아. 저는 뭔가 남편이 할 말이 있는데 안 한다는 느낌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무슨 말을 하고 싶으냐고 채근을 했죠. 그런데 남편 입에서 나오는 말이 너무 충격적이었습니다. 아, 엄마가 전화가 와서 펑펑 우시더라고. 어머님이? 왜? 엄마가 자기 때문에 좀 속상하고 서운하신 것 같아. 내가 뭘 어쨌길래? 요즘은 내가 야근이 많고 자기는 좀 일찍 퇴근하잖아. 그래서 자기랑 엄마랑 둘이 있는 시간이 좀 길잖아. 근데 둘이 있을 때 엄마가 뭐 자기한테 물어보면 묻는 말에 대답도 잘 안 하고 없는 사람 취급한다면서. 지나갈 때도 일부러 치고 지나갈 때도 많고 거실에 같이 있게 되면 굳은 얼굴로 방으로 휙 들어가면서 피한다고. 저는 남편에게 그 말을 듣고 입이 떡 벌어졌습니다. 뭐라고? 내가 그랬다고? 엄마가 좀 예민하게 받아들이실 수도 있어. 하지만 엄마 입장에선 우리 집에서 얹혀있다 생각하시니까. 잠깐만, 내가 어머님한테 그랬다고? 저는 정말 기가 막혔습니다. 이게 다 무슨 소린가 했죠. 저는 어머님을 싫고 귀찮다고 생각한 적도 없고 더욱이 그런 개념 없는 행동을 한 적이 없는데 어머님은 제 행동 때문에 상처받고 섭섭하시다는 거였어요. 저는 그 순간 내가 진짜 그렇게 한 적이 있나 되짚어봤습니다. 제 딴에는 아무렇지도 않은 행동이었는데 어머님이 오해하실 수도 있으니까요. 하지만 아무리 생각해도 별다른 게 없었어요. 아무리 생각해도 나 그런 적 없어. 제 말에 남편은 한숨을 푹 내쉬더라고요. 그래, 물론 자기도 그런 의도는 없었는데 엄마가 좀 예민하게 생각하실 수도 있으니까. 아니, 진짜 그렇게 한 적이 아예 없다니까? 어머님한테 한번 여쭤보자. 지금 엄마 자잖아. 그래, 그럼 내일 여쭤보자. 나는 그런 적이 없는데 어머님이 그렇게 생각하셨다니까 오해는 풀어야지. 남편은 한숨을 내쉬며 알겠다고 하더라고요. 그날 저는 황당한 기분으로 잠을 설쳤습니다. 그리고 다음날 퇴근하고 오자마자 남편과 어머님 방으로 들어갔죠. 그리고 어머님께 여쭤봤습니다. 어머님, 연석 씨한테 이야기 들었는데요. 어머님이 뭔가 오해를 하신 것 같아요. 제가 언제 어머님을 치고 지나가고 또 어머님이 말씀하시는데 무시했나요? 저 아무리 생각해도 그런 적 없어요.
그런데 어머님이 제 말에 남편과 저를 번갈아 보시더니 힘없이 고개를 끄덕이시더라고요. 그래, 뭐 내가 다 오해한 거지 뭐. 진아는 그렇게 생각 안 했는데 내가 예민했나 보다. 어머님, 어떤 부분 때문에 서운하셨던 건지 구체적으로 얘기해 주세요. 저 진짜 몰라서 그래요. 어머님은 제 눈치를 힐끗 보시더니 그러는 겁니다. 네가 내가 뭐 물어봐도 대답도 잘 안 하고 둘이 있으면 말도 거의 안 하는 거 맞잖아. 방에만 있고. 제가요? 그래, 며칠 전에도 퇴근하고 와서 밥 먹었냐 해도 바로 방으로 쌩. 그리고 연석이 나오기 전까지 나와보지도 않았잖아. 저는 지난 날을 되짚어봤습니다. 그날은 제가 회사에서 샌드위치 먹다가 체한 날이었고 몸이 너무 안 좋았어요. 집에 와서 어머님이 밥 먹었냐 하시길래 샌드위치 먹다 체했다고 어머님께 손 좀 따달라고까지 했습니다. 어머님은 자기는 그런 거 할 줄 모른다고 하셨고요. 그래서 제가 약 먹고 방에서 좀 누워있겠다고 말씀까지 드렸어요. 남편 퇴근하고 올 때까지 몸이 피곤해서 내내 누워있었고요. 그런데 그걸 이렇게 말하시는 겁니다. 그 순간 저는 어이없는 것도 없는 거지만 어머님이 며칠 되지도 않은 일을 왜 정확하게 기억 못하실까, 혹시 어디가 아프신 건가? 라는 생각이 먼저 들더라고요. 저 어머님, 혹시요 요즘 어디 안 좋으세요? 뭐 깜빡깜빡 하신다던가 잠을 잘 못 자신다던가. 제 말에 갑자기 어머님이 도끼 눈을 뜨고 저를 노려보시더라고요. 너 그게 지금 무슨 말이야? 내가 치매라도 되냔 말이야? 아니요, 그건 아닌데 제가 그때 분명히 몸이 안 좋다고 말씀드렸고. 그래, 내가 치매인가 보다. 그래서 엄한 며느리를 잡고 있나 보네. 어머님은 길길이 화를 내시더니 저나 남편 다 꼴보기 싫다고 나가라고 하시더라고요. 그렇게 어머님 방에서 쫓겨나게 됐는데 남편도 저한테 화를 내는 겁니다. 엄마한테 치매니 뭐니 왜 그렇게 얘기를 하느냐고요. 며칠 되지도 않은 일인데 어머님이 아예 다르게 기억하시니까. 남편도 한숨만 푹 내쉬더니 자리를 뜨는 겁니다. 저는 너무 답답하고 찝찝한 기분이 들었죠. 어머님이 왜 저에게 화가 나고 섭섭한 건지 제가 뭘 잘못한 건지 가늠도 안 됐거든요. 그 뒤로 행동할 때 특히나 조심스러웠죠. 저는 별 생각 없이 한 행동인데 어머님은 오해하실 수도 있으니까요. 그렇게 찝찝한 기분으로 시간이 지났는데 얼마 뒤 또 일이 생겼습니다. 제가 그날은 늦게 퇴근을 하고 집에 왔는데 남편이 화가 나 있는 겁니다. 무슨 일이냐니 남편이 저에게 따지는 거예요. 어제 엄마한테 집안일 왜 똑바로 안 하냐 하시면서 엄마 손목 잡아당겼다며?
그 말에 저는 너무 기가 막혔죠. 그게 뭔 소리냐니까 어머님이 남편에게 전화해 우시면서 그냥 집으로 돌아가겠다고 하셨다는 겁니다. 내가 어머님 손목을 당겼다고? 그래, 설거지 제대로 안 되어 있다고 똑바로 보시라고 당겼다며. 저는 진짜 환장할 노릇이더라고요. 어머님 손목은커녕 머리카락 하나 스친 적이 없는데 저는 그 길로 어머님 계신 방으로 다시 달려갔죠. 어머님 왜 그러세요? 제가 언제 어머님 손목을 당겼어요? 어제 같이 드라마 보다가 어머님은 피곤하시다고 먼저 들어가셨잖아요. 제가 길길이 따지니까 어머님도 큰 소리로 따지시더라고요. 네가 어제 설거지가 똑바로 안 되어 있다고, 집에서 놀면서 설거지 하나 똑바로 못하냐고, 온 접시에 기름기가 가득하다고 하면서 한번 보시라고 내 팔 당겼잖아. 저는 그 말에 말문이 턱 막히더라고요. 어머님, 기름기 많은 거 먹고 나면 잘 안 씻기더라고. 세제를 바꿔야겠다. 그 말 한마디 드렸어요. 그게 어떻게 그 말이 돼요? 그리고 제가 언제 어머님 손목을 당겼냐고요. 제 말에 어머님은 갑자기 옷소매를 걷어올리시더니 손목을 보여주셨습니다. 그런데 손목에 진짜 멍이 있는 거예요. 그 순간 저도 기분이 이상하더라고요. 저 멍이 도대체 뭐지 싶고요. 봐라, 나는 피부가 약해서 누가 조금만 세게 잡아당겨도 이렇게 멍이 들어. 네가 얼마나 내 손목을 잡아당겼으면 이렇게 멍이 들겠니? 저는 진짜 환장하겠더라고요. 왜냐면 어머님의 반응은 거짓말하는 사람처럼 보이지가 않았습니다. 진짜 억울하고 원통해 보이셨거든요. 어머님은 눈물까지 글썽이며 억울해하시고 남편도 화가 나서 저를 보고 있고 이게 뭔가 싶어 정신이 다 아득해지더라고요. 남편은 저보고 따라 나오라고요. 그리고 저희 방으로 가니 남편이 한숨을 쉬더라고요. 엄마랑 같이 사는 거 힘들고 불편할 수 있어. 나도 그런 거 자기한테 미안하게 생각해. 하지만 연세도 많으신데 그렇게 집안일 시키고 화내고 그래야겠어? 나 진짜 안 그랬다니까? 그럼 그 멍은 뭔데? 그걸 내가 어떻게 알아? 그리고 내가 당겨서 그렇게 된 거라는 증거 있어? 뭐라고? 남편은 그 순간 정말 저를 혐오하는 눈빛으로 보더라고요. 자기 엄마 다치게 해놓고 뻔뻔하게 우겨내는 사람을 보는 눈빛이었다고나 할까요? 저는 끝까지 아니라고 하는데 남편은 그만 얘기하자며 자리를 뜨더라고요. 저는 그날 밤 잠 한숨도 못 잤습니다. 도대체 어머님이 나한테 왜 저럴까 그 생각만 계속했던 것 같습니다. 그렇게 다음날 출근을 했더니 회사 동료가 얼굴이 왜 이렇게 푸석하냐고 신혼이라 재미가 좋냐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억울한 기분으로 다 털어놓았죠. 제 얘기를 들은 동료도 경악하더라고요.
미치겠다니까 진짜. 왜 저러시지? 혹시 정말 치매기 같은 거 아니실까? 내가 한 것도 아닌데 내가 했다고 그러시니까. 하지만 동료는 제 말에 뭔가 골똘히 생각하더라고요. 근데 내가 보기엔 자기 어머님 치매보다는 자기랑 아들 사이 일부러 이간질 시키시는 거 아니야? 저는 그 말에 황당함을 느꼈죠. 이간질? 왜? 평생 아들만 보고 사셨다며. 아들 떠나보내기 싫어서 기어코 신혼집까지 따라오신 분 아니야. 근데 아들이 와이프랑만 잘 지내고 그러니까 소외감 느끼셔서 일부러 그러신 거 아닐까? 저는 동료의 말에 어머님이 일부러 그러는 걸 수도 있겠다 싶었습니다. 진짜 그런 거면 어떡하지? 일단은 너무 억울하니까 네가 안 그랬다는 증거를 확보해야지. 증거? 어떻게? 집에 홈캠 같은 걸 설치해놔 봐. 그런 거 많잖아. 해놓고 어머님이 또 말도 안 되는 소리 하시면 증거 영상 들이밀어. 저는 동료의 말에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동료 말대로 증거가 있어야겠더라고요. 그렇게 저는 몰래 홈캠을 주문했고 모두들 잠이 들었을 때 몰래 거실 한쪽에다 설치를 했습니다. 실시간으로 확인이 되는 카메라다 보니 어머님의 행동도 다 볼 수 있었어요. 어머님은 낮에는 친구분들 만나러 나가셔서 집을 비우실 때도 많았고 집에 계실 때는 주로 거실에서 TV를 보시거나 취미인 뜨개질을 하셨어요. 그리고 별다른 특이한 점은 없었고요. 그렇게 시간이 흘렀고 남편이 그날은 회식한다고 늦게 온다고 했어요. 저는 남편이 없는 날이면 좀 조심하자 싶었어요. 저는 그날 퇴근을 해서 어머님께 뭐 드시고 싶으신 거 있으시냐 했고 어머님은 그런 거 없다고 입맛도 없다며 그냥 TV 틀어놓고 뜨개질만 하시더라고요. 제가 그래도 뭐라도 드셔야 되지 않겠느냐며 족발 좋아하시던데 그거라도 시킬까요 했더니 입맛 없다고 안 했냐고 너나 먹으라고 짜증을 내시는 거예요. 그래서 저도 그냥 간단하게 먹었습니다. 억울한 게 어머님은 오히려 남편이 집에 없으면 더 싸늘하게 저를 대하셨어요. 그래서 아무런 대화 없이 밥 차려 먹고 거실에서 책을 보고 있었는데 어머님이 오히려 제가 불편한지 뜨개질 도구 챙겨서 방에 확 들어가 버리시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그냥 방으로 들어갔고요. 그리고 다음날 저는 일을 하는데 남편이 문자로 오늘 저녁에 얘기 좀 하자고 일찍 들어오라는 거예요. 딱 봐도 뭔가 화가 난 것 같더라고요. 그 순간 저는 또 어머님이 남편에게 전화를 했구나 싶었고 부랴부랴 홈캠을 돌려봤습니다. 그런데 저는 거기서 충격적인 장면을 보게 되었죠. 그날 저녁 퇴근해서 와보니 남편과 어머님이 거실 소파에 앉아있고 남편도 몹시 화가 나 있더라고요. 그전 같았으면 저도 너무 당황스러웠겠지만 그날은 저도 아무 표정 없이 앉았습니다. 너무 화나기도 하고 또 어머님이 뭐라고 했나 생각하면서요.
당신이 원하는 게 뭐야? 뭐가? 엄마랑 같이 사는 게 싫어서 이러는 거야? 이번엔 뭐라고 하셨는데? 밥도 아깝다고 밥 드시지 말라고 혼자 먹고 엄마가 한 소리 하니까 엄마 팔까지 꼬집었다며? 그 말을 듣는데 저는 기가 막혀 웃음이 터져 나왔습니다. 남편과 어머님은 경악스러운 표정으로 저를 보고요. 웃어? 이게 웃기니? 어, <laughs> 너무 웃겨. 어머님 대단하시다. 매번 그렇게 새로운 이야기 짜내는 것도 일일 텐데. 뭐야? 어머님, 이건 모르셨나 보네요. 저는 거실에서 홈캠을 꺼냈습니다. 그건 뭐야? 카메라? 어, 나 너무 억울해서 몰래 설치했어. 어제 일 다 찍어놨거든? 내가 밥 혼자 먹고 어머님 팔까지 꼬집었다고. 나 진짜 어이가 없네. 카메라에 뭐가 찍혔는지 내가 보여줄게. 저는 오늘 낮에 찍혔던 녹화 영상을 보여줬습니다. 남편도 그걸 보더니 눈이 휘둥그레지고 어머님도 어쩔 줄 몰라 하시더라고요. 영상에는 TV를 가만히 보시던 어머님이 갑자기 옷소매를 걷더니 팔을 막 꼬집으시는 게 다 찍혔거든요. 홈캠이고 멀리서 찍혀 엄청 정확하진 않지만 팔을 꼬집는 어머님 표정이 너무 굳어있어서 섬뜩하기까지 하더라고요. 저는 그리고 바로 어제 녹화되었던 영상도 보여주었습니다. 제가 어머님한테 식사하자고 하고 어머님은 너나 먹으라고 귀찮아하시는 모습, 제가 옆에 앉으니 자리 확 피하시는 모습까지 다 찍혀 있었죠. 남편은 너무 충격받아서 멍하게 그걸 보고 있고 어머님은 길길이 날뛰시더라고요. 너 미쳤어? 말도 안 하고 이런 걸 몰래 설치해놔? 네가 제정신이야? 너 진짜 무서운 애구나. 어머님, 제 입장에선 어머님이 훨씬 무서워요. 말씀해 보세요. 도대체 왜 자꾸 거짓말 하시는 거예요? 저한테 이러시는 이유가 뭐냐고요? 하지만 어머님은 끝까지 아들한테 제가 그랬다고 하더라고요. 제가 무슨 의도로 이런 걸 찍었는지 모르겠는데 이거 진짜 제가 그런 거 맞아. 하지만 영상을 다 본 남편은 혼란스러운 얼굴로 화를 내더라고요. 엄마, 그만 좀 하세요. 여기 다 찍혀 있잖아요. 왜 이러시는 거예요, 진짜? 남편이 소리를 지르자 어머님도 더 이상 아무 말 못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그랬죠. 어머님 치매도 아니고 어디 아픈 것도 아니야. 그냥 며느리 마음에 안 들어서 이런 짓까지 하시는 분인 거야. 이렇게 싫어하셨으면서 애초에 결혼은 왜 허락하셨어요? 내가 이거 안 지켰어 봐. 당신 엄마 갈수록 더한 짓도 했을 사람이야. 어머님은 끝까지 아니라고 이것도 다 제가 조작해서 만든 거라고 하셨고 남편도 넋이 나간 표정이더라고요. 자기 엄마가 이런 사람일 거라고는 생각도 못했을 테니까요. 저는 너무 화딱지가 나서 그대로 방으로 들어갔고 어머님과 남편도 거실에서 아무 말 없이 한참을 있는 것 같았어요. 그리고 몇 시간 뒤 남편과 어머님의 대화 소리가 들리더라고요.
남편이 왜 이랬느냐 물었고 어머님은 한참 말이 없으시다가 미안하다고 평생 너 하나 보고 살았는데 결혼하고 나서 아들 뺏긴 기분 들었다고 내가 잘못했다고 그러시더라고요. 남편은 기꺼이 시어머니랑 같이 살자고 하는 여자가 요즘 어디느냐고 다 같이 행복하게 살 수 있는데 왜 이런 짓을 저지르시냐고 원통하게 따졌어요. 어머님도 미안하다고만 계속 그러시고요. 어머님이 진짜 미안해야 할 사람은 아들보다 저 아닌가요? 하지만 어머님은 아들에게만 진심으로 미안해 하시더군요. 그래서 저도 나가서 물었습니다. 어머님 아들 다시 데리고 살고 싶으셨던 거죠? 아니다. 그런 게 아니라. 어머님 행동을 보면 그런 거 맞는데요. 평생 아들 하나 보고 키워오셨고 결혼시키고 나면 섭섭하고 서운하실 수 있어요. 하지만 그렇다고 해도 가만히 있는 저한테 이러실 필요는 없었잖아요. 제가 뭘 잘못했다고요. 어머님은 아들을 결혼시킬 준비가 전혀 안 돼 있으신 분이에요. 그래서 말인데 어머님, 아들 다시 데리고 가세요. 그렇게 원하시는 아들 평생 혼자 끼고 사시라고요. 제 말에 남편도 놀라더라고요. 그게 무슨 말이야? 어머님 당신 위해서 평생 사셨다고 하고 당신도 그거 잘 알잖아. 어머님은 당신 없으면 안 돼. 어머님 입장에선 티는 안 내도 내가 얼마나 미우셨을 거야. 그렇게 곱게 키운 아들 홀랑채 같다 생각하실 텐데 이런 일까지 벌이셨는데 앞으로도 안 그러실 거란 보장 있어? 내가 억울한 건 둘째치고 나는 당신과 어머님 사이에 껴서 불안한 마음으로 살고 싶지 않아. 난 어머님이 무서워. 그리고 내가 카메라라도 설치해서 증거를 보여줬으니 망정이지. 아니었으면 오히려 당신이 먼저 나한테 이혼하자고 했을걸? 내 입장에선 엄마 말을 믿을 수밖에 없었잖아. 그러니까 당신도 어머님이 제일 중요하고 어머님도 당신이 제일 중요해. 두 사람 사이에 내가 끼어든 기분까지 드네. 내가 빠져줄게. 당신은 어머님 모시고 살고 어머님도 그토록 아까워 죽겠는 자식이면 평생 끼고 사세요. 엄한 다른 사람한테까지 누명 씌우고 힘들게 하시지 말고. 저는 그렇게 말하고 다시 방으로 갔습니다. 이혼 이야기까지 하자 저도 너무 마음이 아프고 힘들었죠. 하지만 그 말은 진심이었습니다. 어머님의 본 모습을 본 이상 이 결혼 생활을 이어나가는 건 무리라고 판단했거든요. 저는 친정에도 얘기를 하고 한동안은 친정에 가서 지내기로 했어요. 그러면서 남편에게 이혼 얘기도 하자고 했는데 남편이 하루가 멀다 하고 찾아와 사죄를 했습니다. 어머님은 진작에 본가로 돌아가셨고 자기가 한쪽 말만 들은 거 정말 잘못했다고요. 솔직히 남편이 아예 이해가 안 되는 건 아니었습니다. 제가 남편 입장이 됐다고 하면 결혼한 지 얼마 되지 않은 남편보다 저희 엄마 말을 더 믿을 것 같거든요.
저희 엄마가 저희 남편이 무시하고 괴롭혔다고 하면 저라고 가만히 있었겠나요? 덮어놓고 어머님 편을 든 남편 마음도 이해가 안 되는 건 아니었습니다. 하지만 어머님이 저런 행동까지 하실 정도로 집착이 심하신데 이 결혼 생활을 유지하는 건 힘들 것 같다고 했어요. 하지만 남편은 앞으로 저는 엄마를 따로 안 봐도 된다고 하더라고요. 어머님도 진심으로 미안해하고 앞으로는 그러지 않겠다고 약속하셨다고요. 앞으로는 어머님은 자기만 찾아뵐 거고 저는 연락도 따로 안 해도 된다고 했습니다. 남편이 저에게 너무 미안하다고 하고 또 어머님도 앞으로는 안 찾아뵈도 된다고 분명히 약속을 했기에 이혼은 보류하고 한 번은 넘어가기로 했습니다. 그리고 저는 다시 집으로 들어갔어요. 어머님이 없는 집에서 비로소 신혼생활을 다시 시작하는 기분이 들었죠. 그리고 그 후에도 약속대로 명절이든 기념일이든 어머님은 남편 혼자서만 찾아뵙고 있습니다. 어머님이 개입되어 있지 않으니 싸울 일도 없고 부딪힐 일도 없이 잘 지내고 있어요. 하지만 문득문득 거실에 우두커니 앉아서 자기 팔을 꼬집던 어머님의 얼굴을 떠올리면 소름이 돋습니다. 왜 그렇게까지 해서 아들을 자기 편으로만 두려고 하신 건지, 저를 미워하고 밀어내려 하신 건지 솔직히 전부 이해가 되진 않아요. 어머님이 아들에 대한 사랑이 너무 삐뚤어져 있으신 것 같다 싶기도 하고요. 한편으론 왜 저렇게 하실까 싶기도 하지만 또 한편으론 자식을 마음속에서부터 완전히 독립시키지 못하는 어머님의 집착이 안타깝기도 합니다. 어찌됐든 저는 어머님하고 앞으로도 볼 생각 없고 지금 이대로의 결혼 생활을 유지할 생각입니다. 언젠가 시간이 많이 지나 제 마음도 달라진다면 그때는 어머님과 속 시원한 대화를 해볼 수 있을지도 모르겠지만요. 제 사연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